로고스 3월 말씀 묵상 두 번째 시편 23편 1절과 2절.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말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쉽게 생각합니다. 나에게 더 이상 부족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이 다 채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나에게 필요한 욕구가 없는 상태를 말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시편의 시인이 말하는 것도 그런 뜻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오해가 여기에 있습니다. 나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말은 나의 필요와 욕구가 아닌 하나님의 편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주님이 나의 목자이기에 내가 더 무엇을 요구하거나 더 채워야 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없다면 공허할 수 있는 것들조차 하나님으로 인해 채워지고 풍성해졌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더 믿으면 내가 필요한 것들을 더 가득 채우게 될 것이라는 말로 받아들이지 맙시다. 그렇다면 우리는 영영 욕망의 노예로 살아갈 뿐입니다. 믿음을 구할수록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은 주님이 나의 목자이기에 나는 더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라고 꼭 고백합시다. 할렐루야.